요담의 목소리. 가까스로 살아남은 요담이 세겜 사람들에게 나무 우화를 들려줍니다. 그리고 자격 없는 아비멜렉을 왕으로 삼은 그들의 선택이 얼마나 비참한 결과를 가져다 줄지를 예고합니다.
안녕하세요. 십일월 이십일 토요일 큐티입니다. 오늘 말씀은 사사기 구 장 칠 절에서 이십일 절, 제목은 요담의 목소리입니다. 말씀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구사일생으로 간신히 목숨을 건져 달아난 요담이 멀리 도망가지도 않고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세겜 사람들에게 저주를 선포합니다. 그런데 바로 저주를 하는 것이 아니라 왕을 찾는 두 종류의 나무 이야기를 먼저 들려줍니다. 먼저 첫 번째 종류인 감람나무, 무화과나무, 포도나무는 자격이 충분한 나무임에도 왕이 되어 다스려달라는 요청에 대해 정중히 사양합니다. 두 번째, 자격이 없는 가시나무는 왕직을 수락할 뿐 아니라 자기에게 제대로 순종하지 않으면 해를 끼칠 것이라고 위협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요담은 나무 우화 이야기를 마치고 세겜 사람들에게 자격이 안 되는 사람을 왕으로 추대한 자신들의 잘못된 선택을 곧 후회할 것이라고 저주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요담과 세겜 사람들의 선택에 대한 기준이 나옵니다. 요담은 칠 절 하반절에 세겜의 지도자들이여 내 말을 들어보십시오. 그러면 하나님도 여러분의 말씀을 들어주실 것입니다. 라며 하나님을 의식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 삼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겜 사람들은 십팔 절 하반절에 여러분은 단지 아비멜렉이 여러분의 친척이라는 이유로 아비멜렉을 왕으로 삼았습니다. 라는 말씀처럼 친척이라는 이유가 기준이 되어 선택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날마다 어떤 선택을 하고 있는지 생각해 봅시다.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되어 선택하고 있는지 아니면 나의 작은 이익이 기준이 되어 선택하고 있는지, 내가 선택했던 것들을 돌아보고 앞으로 어떤 선택을 하는 것이 옳은 선택일지 다 같이 생각해 봅시다.